못 피할걸.
어이씨.
여기에도 피하는 게 있어. 조심해.
와,
너무 설레어요.
야, 수화 반피.
아, 싸운데.
자, 여러분들 오늘 할 건 뭡니까? 바로 신규 아이템 리뷰입니다. 이번에 여러가지 신규 아이템이 나왔는데요. 특히나 주목해볼 건 포스코어 치명 아이템이 나왔죠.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이 실험체로 이렇게 하는 거 어떤가, 이 실험체로 저렇게 하는 거 어떤가 하면서 많이 많이 연구 중인데, 제가 딱 이거 보자마자 어 이거 카티야 괜찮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이번 시즌에 랭크 등반을 지금 카티야로 하고 있거든요. 아, 보시면은 지금 most 카티야로 메테오라이트 달성했고요. 등반 중인데 신규 아이템이 포코가 나왔다고 해서 어 이거 무조건 카티야 거다! 해서 참을 수가 없었어요. 앞으로 랭크 할 때는 저거 신규 아이템을 꼭 쓸 것 같아요. 제가 연습 모드 대충 쳐보니까 데미지가 아주 남다르더라고요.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운주라던가 그런 거 다 실험해봤는데 레가투스만 채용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기존에는 카티야가 템트리를 이렇게 갔었어요. 그래서 방어력 백오십에다가 체력 삼천짜리 더미를 한 대 때리게 되면은 데미지가 한 대당 얼마였냐면 불탄 빼고 사백오십일.
반가워.
인터는 이 정도 나오고요. 신규 아이템 나온 거로 안드랑 레가투스 이걸로 하게 되면은 사백오십육이 달아요. 아, 물론 불탄 효과 생각하면은 이게 한 대는 더 세겠지만 인터트리가, 하지만 공격속도에서 좀 차이를 보이고 있어요.
시끄러운 건 질색이야.
그리고 무엇보다요, 안드 템트리는 나중에 위도우메이커까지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위도우메이커로 가게 되면은 철한 효과에 더불어서 공격도 안드보다 훨씬 세기 때문에 데미지가 확 달라집니다. 아까 사백오십육이었죠? 사백팔십일까지. 그래서 후반 고점까지 생각했을 때 어, 앞으로는 레가투스 템트리를 쓰는 게 더 셀 것 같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셀레나까지 먹으면 거의 뭐 사백 넘는 거죠, 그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템을 만약에 최종으로 띄우게 됐을 때 큐 평평평 하게 되면
어서 마음 바뀌기 전에 못 피할걸.
어, 순식간에 피가 이천이 나가버리는 그런 상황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새로 나온 아이템 레가투스 카티야 한번 제가 인게임에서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이거 여러분들 카카오 이번에 이모티콘 나왔으니까 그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만감부입니다. 삼천 원인가에 팔더라고요. 카티야는 전형적인 삼선 원딜러니까 앞에 일, 이선 딱 세우고 해주면 너무나도 좋다잉. 가자! 아, 참고로 얘들아, 카티야 하시는 분들이 참 많거든요. 아, 저번 패치 광물 기준 이제 픽률 일 등이에요. 카티야 하시는 유저분들이 정말 많은데, 아, 나머지 지표가 다 갖다 박았어요. 그죠? <laughs> 상위권을 가더라도 마찬가지인 현상인데요. 카티야를 할 때는 거리 조절이 생명이에요. 내가 지금 딜을 할 각인가 딜을 하지 말아야 할 각인가 구분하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하는 거 보면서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번에 새로 나온 글래디에이터라는 치명 신발이에요.
이번 이야기는 어떤 결말을 맞?
저거 하니까 거의 뭐 이루트급 템트리가 되더라고요.
전해졌는데.
벌 항구? 아, 이루트 찍으면은 가능한데 이루트 해서 오일 하나 주문하는 것보다 차라리 여기 성당 쪽에서 오일 하나만 딱 주워주고 그 다음에 절 쪽으로 가버리면 깔끔하게 풀템 띄울 수 있어요.
뭐, 성경은 글자가 너무 많아. 반가워. 잠재.
그래갖고 굳이 하나 주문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가는 게 좀 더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이런 건 예.
최근에 야생동물 개체수가 줄어들면서 크레딧 쌓기가 힘들어졌거든요.
단순한 질척거리 마.
아낄 수 있으면 아끼는 게 낫는 것 같다, 그지?
일단 타보지 먹고 살아도 되겠어.
근데 루트라던가 그런 거는 다 사람마다 개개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마음에 드는 걸로 쓰십시오.
널 지랑고만 있으면 뭐
싸움 준비합시다.
내가 신을 어떤 건 믿을 거야.
빅터석은 동자 네브짱님 하이.
나이스!
목표 조준. 쉬운
리오가 감히 카티아한테 맞딜을 해?
질척거리지 마. 괜찮아. 전부 제대로 됐으니까.
미쳐버린 거냐고! 야, 오늘 리오랑 카티아랑 싸우면요, 리오가 개털립니다.
새 재료를 손에 넣었다.
리오는 단궁 디피에스가 카티아보다 높지만 타궁에서 싸우게 되면은 상대가 안 되거든요.
놀랍네. 운석이 떨어졌어.
카티아가 이게 카평이라는 인식 때문에 그렇지 사실 데미지는 강력한 편에 속해요.
음, 또 숨을 돌려야 운영되진 않은 것 같.
아, 당연하지만 일단 선템은 서와 같이 먼저 가줍니다.
특수 재료를 얻었네.
여러분들 치감은 필수입니다.
이걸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있게 전장 예정지에 들어왔어.
카티아가 은근 Q랑 E랑 자주 써야 돼서 쿨감도 중요하고 치감도 먼저 챙겨줘야 돼요.
좀 이따 전장이 될 거야. 아,
새로 나온 신규 모자는 나중에 조금 순위를 미루도록 하자고 해.
이런 거라도 해야지. 죄책감이 들겠지만 해.
그리고 안드로메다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각 보고 가장 나중에 위도우메이커까지도 볼 수 있을 것 같다 싶으면은 위메까지 보시고.
이미 예상은 하겠지. 근처에 알파가 있어. 셋. 알파가 나타날 거야. 어디 숨었나? 흔들림 없이.
자,
진정한 이야기의 시작이랍니다.
다 죽긴 했지만
당황하지 마. 크레딧을 사용해서 상황을 바꿔보자. 아군이 크레딧에서 크레딧을 사용해서
와, 상대 잘하는데? 와, 잘한다. <laughs> 방금 딱 그 카티야 할 때 어, 선택을 했어요.
혼자 돼
도망을 가더라도 팀 쪽으로 가줘야 돼. 저런 상황에서는 내가 위로 간다고 해서 우리 팀이 케어할 수 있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팀 쪽으로 간 것까지는 잘했는데 상대가 어그로 핑퐁을 너무 잘했다. 왜 이렇게 잘했냐? 어, 잘한다. <laughs>
도망갔어야지.
이렇게 대처할 때는 일단 공 냈다 싸주고 시작하는 게 좋아요. 피해주고요. 도발 걸릴 때 이렇게 딱 해주고, 오케이.
당황하지 말아요. 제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가볍게 승리해줍니다. 하지만 궁 쓸 때 얘들아 조심해야 되는 게, 어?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야, 터미네이트! 좋아요.
주인공다운 모습이었.
나 방금 시작하기 전에 궁 쓰라고 했는데 너무 앞에서 쓰지마.
전장 예정지가 정해졌어. 전장의 최단은 보상을 얻을 수 있어.
상대랑 거리가 이제 어느 정도 떨어져 있고 어차피 싸울 것 같을 때 그때 쓰는 거다.
이건 진심이야.
괜히 먼저 썼다가 그 끊기는 사람들 내가 한두 번 보는 게 아니거든요.
총알값은 가져갈게.
이제 전문 용어로 면상궁이라고 하죠. 면상궁 쓰지 마라. 이제 박지가 많이 줄어갖고 시야 따기가 힘들고 야동 줄어서 돈 모으기가 힘든데, 개인적으로 카티야가 부시 확인하기도 좀 용이하기도 하고 돈도 잘 얻을 수 있어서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문제는 카티야 하시는 분들의 인식이 좀 <laughs>
이걸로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풀릴지도 모르겠네. 전장 예 인 전장이 될 거야. 목표 조준. 체포하는 조건. 안 믿을 거지? 당연히 거짓말이지만. 한번
잘 가.
오케이, 두 명
당황하지 말아요. 파랑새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조심하세요. 이제부터가 진정한 이야기의 시작이랍니다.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어서 가봐.
땄고요. 이러면 사출이죠. 그렇지! 터미네이터!
주인공다운 모습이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대치구도에서 이제 강력한 데미지로 엑셀로 빵빵빵 쏴갖고 상대 피 다 깎아버렸죠?
어서 가봐. 가 궁금해지는데요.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강합니다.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 수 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
이렇게 신규 아이템 레가투스까지 딱 구매를 해줍니다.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이러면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잠시 후 오메가가 나타날 예정이야.
내가 많이 흥했다 그러면은 굳이 안드로메다 가는 것보다 위도우메이커까지도 이렇게 한번 봐줄 수 있고요.
이제 가져갈게. 슈. 위험되진 않을 것 같...
그 정도는 아닌 것 같다 하면은 그냥 안드로메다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어. 목표. 당황하지 말아요. 이 파랑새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세계를 전과 함께
형, 너무 반가워.
빨리
흔들려.
아, 이런. <laughs> 자, 상대가 하트 샬롯 조합을 잘 이용해갖고 우리가 졌어요. 위도우메이커까지 가는 거는 다음 판에 보여드림. 옵니다, 옵니다, 옵니다.
사실 안 미안해.
자, 이럴 때 얘들아 그냥 궁 냅다 쏴버리고 시작하자는 거예요.
곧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거야.
멀리 있을 때, 그지? 이래야 교전을 좀 더 유리하게 시작할 수 있다. 생각해봐.
당황하지 말아요. 이 파랑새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흔들려. 아, 흔들려. 흔들려.
그렇지. 이렇게 교전에서 승리할 수 있다는 거. 좋았죠?
물은 좀 다른.
뭐야, 사람 있다. 싸움 준비.
소금기 섞인 바람.
이 빠졌다.
황금색.
음,
아, 피 많이 깠거든요, 이미? 그쵸? 자, 빨리지 않고요.
난 반가워.
좀 각을 벌려서. 야, 왜 이렇게 세냐, 이거?
눈 감고 봐.
자, 이인공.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아, 야, 이 또 땄디요? 오케이. 그래도 땄으니까, 어, 한잔하고.
근처에 오메가가 나타날 지역이.
가자.
기계만큼 솔직한 게 있어.
아, 혜진 피 많이 깠습니다.
순진한 눈 감고 봐.
얘 땄죠? 혜진 땄고요. 자, 리오 호나.
아, 음,
그렇지! 터미네이터!
못 보던 사람들이
좋습니다. 방금처럼 딱 시작할 때 몇 대 통통통 치는 게 정말 아프다는 거.
방금 장면은 요 빨리 감정이 읽고 싶어요.
아까워. 아,
Wow, wow, wow. 자, 얀 잡았고요. 로지, 로지 쳐야 돼. 로지 얘들아.
아,
로지, 로지.
질척거리지 마.
오케이, 로지 빙사고. 자, 이 쿨만 기다린다. 이 쿨만. 그렇지. 딜.
방금 장면은 사포가 필요하겠는데요.
살려야 돼, 유키. 아, 이러면은 일단 얀 따고, 어, 우리가 살렸어요.
잠깐의 여유를 즐겨둬. 임시 안전지대 되면 많이 바빠질 거야.
텔 타고 간 거 같죠? 느낌이? 아, 이럴 때 살짝 꿀팁 알려드림. 오 초 남았을 때 셋 다 동시에 병원 찍습니다, 님들. 자, 갑니다.
행동 임시.
가자. 아, 이래버리면
엄마랑 살던 병원은 큰 피안도 있어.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됐어.
걔들 지금 텔 앞에서 대기하다가 아하하하, 텔 앞에서 대기하다가 늦어버렸죠?
너무 설레어요.
이런 거라도 왔으면 나가자.
일로와!
행동 임시.
그렇지, 도망가! 우와! 아씨, 못 살겠네, 씨. <laughs> 아, 안되고요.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나. 빨리 다음 장이.
지지! 자, 이렇게 한 명 잡은 상태에서 일 대일 남았을 때 상대가 우리가 병원에 먼저 타버리면 성당으로 텔 타야지 하면서 앞에서 대기하거든요.
아, 다음 타겟은
그러니까 어차피 우리가 수적 우위니까 딱 오 초 정도 남았을 때 한 번에 찍어버리면 저렇게 늦어버립니다. 아, 한 판 일 등 하긴 했는데 이왕이면 위도우메이커까지 갔을 때 딜 한번 봐야지, 그지? 좀 더 하도록 합시다. 아, 딜은 삼만 칠천 정도. 니키가 공 박으면 얘들아 딱 할 때 있으면 돼. 그러면 안 닿거든?
괜찮아. 정말 제대로 있어.
오케이?
전장이
저는 리를 안 써요, 님들.
내 건 내가
뭐야? 오, 포코 뭐야? 어디서 왔어요?
특별한 재료를 찾아 멋진 아이템을 만 쉽게 받을 수
포코 원장이라고요? 아, 그래? 자, 일 처음에 레가투스까지 이번 판 위도우메이커 각이다. 뒤졌다.
하는 장소야. 아, 나도 반가워.
피해주고요. 오케이. 벌써 이겼죠? 맞아도 이기지 이거는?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오케이. 아, 게이드.
거짓말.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다른 실험체
흔들려.
아비게일 있으니까 조금 조심하고 갑니다. 이겼죠? 이러면 아야만 쳐주면 돼요.
방금 장면은 삽화가 필요하겠는데요. 빨리 다음 장을 읽고 싶어요.
이 한 발에 얼마라고 생각?
오케이. 자, 여러분들 어, 본래 하면 안 들어가겠지만 이번 판 같은 경우는 너무 흥해서 포포코에다가 위메까지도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재료를 찾았어. 그걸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아까 연습 모드에서 봤던 그 딜이 나올지 직접 한번 보여드릴게요.
생명의 나무 자라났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뒤졌다.
여기에도 피어나고 있어.
조심해, 위클라인부터 현실이라고.
와, 반피에이 두 대. 오케이, 일단 뒤로 좀 뺍시다.
흔들려 없이. 나도 반가워.
아이고, 지켜줘! 지우경 파산! 지켜줘!
목표 조절. 아,
한 팀 더 있어. 빼봐. 하는 것만 생각해보자.
우리의 이야기가
왜?
아, 근데 위클 뺏긴 거 너무 아쉽다.
너도 이런 거 하면 외로워.
그치?
당황하지 말아요.
앞에 있습니다.
이 파랑색
저기 있다.
뭐, 도움이 되는 걸?
오케이.
안녕.
한번 묶어볼까?
아,
피해주고요. 통.
흔들려. 나도 반가워.
야, 딜 뭐냐? 아니, 그 순간 병력 건드려서 아, 큰일 났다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안이랑 니라이딩 사라지는데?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용감한 좋은 문장이에요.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볼일 다 봤으면 나가자.
이 클라이막스의 느낌 너무 설레어요.
이야, 수화 반피.
이제 결말만이 남았어요. 손을 놓을 순 없죠.
자, 잠깐 딜하는 거 멈추고.
흔들려 없이.
오케이. 피해지.
가까워. 항상 얕보던 사람들.
오! 야, 그냥 뭐냐, 땅땅땅 쏘니까 애들 웬만하면 다 반피다, 야. 이미 이김. <laughs> 몇 대 통통 때리는 순간. 어우, 역시 카티야. 어, 이게 팔 길다 보니까 똥똥똥 쏘는 거에 그냥 피가 애들이 많이 달아서 딜량이 높습니다. 자, 그래갖고 레가투스라는 이제 포코 치명 머리 아이템이 나와서 좀 강력한 딜 세팅으로 해봤는데 정말 데미지 하나는 맛깔나다는 거. 시작부터 반피 까이고 시작해. 그래서 대치구도에서 너무 유리한 것 같아. 다만 거리 조절을 참 잘해야 되고, 그리고 좀 비싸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안드로메다를 올려놓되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좀 흥했다 그러면 위도우메이커, 아니다 하면은 그냥 안드 쓰시는 걸 권장드립니다.